키가 너무 작았어. 로우킥 차도 머리 맞지.
저 팔만 원을 받고 있거든요. 팔만 원을 제시하면 이제 도망가요.
응, 응, 응.
이게 대한민국 프로듀서의 현실입니다.
자, 힙들이 이유와 오늘 찾아갈 힙합퍼는 프로듀서 노아예요. 저희 크루 컴필곡을 두 개나 참여를 했었고
Yeah, my fucker in the cloud. 우리는 계속해 올라가 위로. Yeah, my fucker in the cloud. 우리는 계속해 올라가 위로.
오늘부터 같이 갈 이제 또 친구가 있지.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나는 뭐 이제 딱히 소개를 안 해도 되겠지. 안녕하세요. 차, 차진혁입니다. 예.
바로 갑시다.
여기 어디죠?
계산역인데 <laughs> 살다 살다 이런 역은 처음 봅니다.
네. 음, 무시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죠.
지역 사회를?
아유, 그렇지 않아.
야, 야, 야.
잠깐만.
놀라 빠르게 변해버린 우리 보고 놀라 리까 리까 oh my god 피파 무시하고 방주하러 귀가 yo 리까 임마 놀라 빠르게 변해버린 우리 보고 놀라 리까 리까 oh my god 피파 무시하고 방주하러 귀가.
Yeah, yeah.
노아 아는 형이에요.
어, 네. 안녕하세요.
어, 뭐야? 야, 왜 그래?
아,
방금 일어났어?
아니 나 어제 나 어제 철거 선물 치다가
어.
아, 그 오전이야?
안 되겠어, 진혁아. 참교육을 한번 가자.
네?
비트를 틀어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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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신림에서 여기까지 만나러 오는데 한 시간 반. 근데 아직도 자고 있어. 그래도 어차피 키는 안 커. 왜냐면 성장판이 닫혔거든. 하지만 나는 백팔십이. 나는 쭉쭉 크지만 아직도 한참 자고 있지. 오케이. 키가 너무 작았어. 로우킥 차도 머리 맞지. 키가 너무 작았어. 로우킥 차도 머리 맞지. 어, 이 시간까지 여기서 자면 입이 돌아가. 어, 어. 내가 볼 때 나중에 형은 자다가 돌아가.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저 안 할래요. <laughs> 제가 술을 마시고 잤는데 어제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네.
근데 씨발 여자친구랑 약속 있는데 씨발. <laughs> 아니 아니 나 이거 오늘 하는지 모르고 여자친구랑 약속 잡았거든?
어.
<laughs> 씨발.
야, 가자. 뭐해 거기서?
이어폰 있어.
이어폰. 무슨 이어폰?
이거 너 거 아닌데?
어, 봐봐.
나 이어폰 없었는데.
설마 폭탄 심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어폰 주웠잖아.
예.
<laughs> 미친 새끼인가?
공짜 이어폰 개꿀.
돈, 이,
이제 태훈이가 음악을 하시는 거에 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악 하는 거에 대해서 지가 좋아하는 거 엄마도 아빠도 할머니도 밀어주려고 애쓰는데 지가 그만큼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네. 네. 태훈이가 하는 음악이 어떻게 되실 것 같아요?
우리는 그 세계를 모르잖아. 음악 세계를 모르니까 좀 걱정이 되더라고.
음.
집안에 누가 음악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음악에 대한 룰을 알아가지고 그 단계를 끌어주는 사람이 있으면은 걱정을 이렇게 안 하겠는데 인맥이 영 없어요.
네. 네. 아, 임...
근데 혼자만 저렇게 한다 그러니까는 믿는 거지 얘만 잘하고 있을까 하고 밀어줄 때까지는 밀어준다고 그래 지금 다.
네.
나만 쓰레기 되는 거 같잖아요.
열심히 할 거예요?
<laughs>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다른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응.
아, 네.
근데 철이 없어. 철부지는 아직 애기야.
철 들었습니다. 철 안 든 척 하는 것 뿐이에요.
아, 네, 인터뷰는 여기까지 일단 하겠습니다.
뭐야?
사장님이세요?
사장실이 맘대로 이렇게 찍으시면 안 되는데.
여기가 비트 찍는 부스야? 얼마짜리야?
백만 원짜리래요?
비트 찍는 실력 좀 볼 수 있어요?
아 그러면은 형이 책상 존나 치고 막 이런 소리로 여기다 마이크 녹음해가지고 그럼 막 아, 아카펠라 막 몇 개 아아 막 이런 걸로 내가 비트 한번 찍어볼까?
오, 괜찮은 것 같아요.
그걸로 할 수 있어? 자신 있어?
자신은 없, 없는데 일단은 뭐 해보는 거죠.
음, 오케이. 바로 찍어보죠. 아! 음.
이! 아! 아! 음! 부짝 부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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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 명백입니다. 여러분 이거 다, 다.
오, 깔끔하다.
자, 두 번째.
지렸다 이거.
진혁이가 한 거.
예, 국민 여러분들 이 명백입니다. 다.
문재인이에요. 차 짱구야, 원장 선생님이에요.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원래 소스입니다. 과연 노아가 어떻게 할지. 야, 노아야, 어떻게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저거, 저거 내가 한 거지.
그 <laughs>
우와, 신기하다.
와, 신기하다.
자신하시기.
자, 완성했습니까?
아, 완성은 아니고 그냥 인트로만 따로 만들어봤어.
오케이.
들어볼게.
느낌 사는데?
와.
이게 답니다. 아, 만족, 만족스럽지 않아.
할만했어요?
안 부러워 여친도 사람이 아닌 두꺼비. 힘이 존나게 세. 장미랑 같이 삼 주 전에 맞은 곳 아직도 아파. 고소 때릴.
이제 오늘 하루 일과 재밌었고. <laughs> 자, 우리 프로듀서 노아씨 뭐하고 살아요?
전 맨날 피씨방 가고 맨날 뭐 여자친구 만나고 맨날 그냥 뭐 밥 먹고.
네.
저 귀찮아서 작업 안 해요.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백수잖아. 한 달 수입이 용돈 포함해서 얼마 정도?
외주가 한 달에 한 번 들어와요. 저 팔만 원을 받고 있거든요. 팔만 원을 제시하면 이제 도망가요.
응, 응, 응. 팔만 원이 높은 숫자는 아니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이게 인식이, 인식이 약간 바꿔야 된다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 주,
용 음악으로 번 돈이 십육만 원인데요.
저, 저번 달 수입은 얼마였어요?
이게 대한민국 프로듀서의 현실입니다. 예.
이제 언더 프로듀서로서 좋은 것과 싫은 것.
어, 메이저에서는 절대 보지 못할 곡을 제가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보면은 퀄리티는 떨어지지만 그 신선함이 좀 많이 묻어나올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언더 프로듀서로 살면서 뭔가 뭐가 싫든 간에 그냥 싫은 거.
예. 아, 제일 싫은 거 이거 한 가지만 손꼽아 말하면은 출처를 제공하지 않으면 이제 누구 비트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고 프로듀서로서 이제 알려지기 어렵죠.
응, 응. 응, 응.
솔직히 래퍼로서는 자기를 알릴 기회가 많잖아요. 근데 프로듀서로서는 유튜브에 기껏 무료 비트 올리는 거?
응. 음.
그 정도 아니면 사클에서 뭐 엄청난 비트를 찍는다든지. 뭐
음악 한다고 했을 때 부모님의 반응이 어땠어요?
어머니는 이제 너는 공부를 안 하니까 일단은 네 하고 싶은 걸 해라.
음. 음.
어머니 되게 음악이라도 한다고 하니까 이제 그나마 좋아하셨어요. 어머니는.
계획이 있습니까? 어떻게 나는 이제부터 뭘 할 거다 이런 거.
약간 프로듀서 팀을 만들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언더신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저를 잘 지켜봐 주세요. 끝.
오케이, 오늘 재밌었다.
재밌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멘트를 할 건데 십오 초 동안 너가 하고 싶은 말 그냥 마음껏 편하게 해.
네. 앞으로 사운드 클라우드 많이 찾아주시고
왜, 왜, 왜 이렇게 떨어? 추워?
추워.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했다.
바이.
조심히 들어가.
잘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어, 전화해. 들어가.
바이.
나.
빠이루.
벌써 끝난 거 아니야?
형도 인사해야죠.
아, 안녕.
그게 끝이에요?
힙들이 출연자를 모집합니다. 힙합퍼인 자신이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분들, 자신을 알리고 싶은 분들은 댓글이나 밑에 주소로 직업, 사진, 사는 것 보내주시면 제가 찾아갑니다. 감사합니다. Yeah, yeah, I got choice, why had I twilight? Yeah, I got choice, why saw the moonlight.